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 진행할게요. 두산인프라코어, 롯데정보통신, 유니온 이렇게 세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일단 두산인프라코어인데, 자, 두산인프라코어는 이제 합병, 두산중공업하고 합병, 그런 시너지 효과가 아마 기대가 될 겁니다. 지금 10,000원 선인데, 제가 볼 때는 한 16,000원까지도 저는 상승 가능하다고 봐요. 16,000원까지 일단 16,000원 정도 일단 상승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갭라인이 이렇게 여기죠. 갭라인 떠서 온 지역. 근데 여기를 너무 빨리 지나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조정 없이 가서 결국은 추격 매수를 유도한 그런 것도 있죠. 근데 그리고 나서 지금 이게 좋죠. 그러니까 뭐랄까요, 플랫 조정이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좀 안정적인 흐름이죠. 자, 뭐 사실 10,000원은 매수가예요. 10,000원. 그죠? 10,000원은 충분히 매수가로 볼 수가 있고, 12,000원 돌파 실패하면 매도, 이렇게 일단은 대응은 해야죠. 근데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16,000원 정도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근데 이건 현실은 현실이죠. 또 12,000원 박스가 지금 4년째라 돌파 못하면 매도하는 거는 그건 기본이에요. 어쩔 수 없이. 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시고요. 올라갈 때. 근데 이런 종목 특징이 있어요. 이럴 때는 안 사게 돼요. 재미없어서 안 사게 되죠. 자, 10,000원 정도 일단 붙여서 1차 매수 정도 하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죄송해요. 10,500원. 잘못 봤습니다. 10,500원. 자, 그리고 이하예요. 10,500원에서 이런데 한 200원까지. 10,000원 이탈하면 또 높게 사신 분들은 어차피 손절을 해야 되죠. 그죠? 그런 또 맹점은 있어요. 뭐 지금 딱 제 스타일의 매수는 아닌데, 자, 추가 상승에 그건 있다. 그러나 기간적인 건 알 수가 없죠. 그죠? 되게 괴롭힐 수도 있어요. 이런 건. 밑으로 더 갈 수도 있고 뚫었다 콱 밀릴 수도 있다는 거. 좀 변동성 구간이 곧 다가올 겁니다. 지금은 단봉이지만 곧 다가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유니온이요. 유니온은 이제 희토류라 이제 슬슬 뭐 바이든도 중국 길들이기 뭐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미 올라왔죠. 자, 10,000원은 어떻게 보면 그냥 매도가예요. 10,000원. 10,000원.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8,500원, 10,000원. 요 박스에서. <clears throat> 자, 얘가 뭐 기업 가치로는 뭐 회사는 나쁘지 않아요. 당연히 나쁘진 않은데 막 뭐 희토류 외에 뭐 이걸로 다른 테마로 실적으로 막 올라가기는 뭐 이렇게 용이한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 간혹 적자도 내고 그래요. 이 회사는.
근데 이제 부담스럽죠. 지금 자리는 되게 부담스럽죠. 지금 살 수는 없어요. 얘는 8,500원 깨지면 사야죠. 그죠? 그리고 10,000원 돌파 실패한 매도. 심플하게 해야 돼요. 얘는 어쩔 수 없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면 저는 8,500원 깨지면 하죠. 근데 저는 일단 그림을 우선으로 봐요. 예. 물론 이게 희토류였어요. 이렇게 이걸 모른다는 게 아니라 일단 그림을 좀 우선으로 보기 때문에. 예. 돌파 매매는 더욱 이건 반대예요. 10,000원 돌파해도 돌파 매매 절대 하지 마시고요. 예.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좀 짧게 할게요. 핵심만. 예. 롯데정보통신인데, 롯데정보통신은 저는 매수하려고 깔아본 적도 없어요. 예. 왜냐면 그렇게 재밌는 종목은 아니에요. 예. 회사는 좋거든요. 예. 회사는 좋은데 그렇게 재밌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 인기가 좀 없죠. 예. 얘 실적도 아마 좋을걸요. 한번 볼게요. 실적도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괜찮죠. 예. 400억씩 꼬박꼬박 찍습니다. 영업이익. 예, 매출은 뭐 9천억 정도 하고요. 예, 올해도 뭐 실적 되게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고가 돼 있어요. 예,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예, 거기까지예요. 근데 좋은 기업이에요. 예, 거기까지입니다. SI 시스템 integration 하는 회사인데 얘가 뭐 끼케야 뭐 데이터 센터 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그것도. 근데 좋은 건 있죠. 안정적인 매출. 이게 상당히 그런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죠. 옛날에 S-오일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어요. 예전에. 왜냐면 안정적인 실적으로 배당 꼬박꼬박. 그러니까 어느 때였냐면 이때예요. 예. 이때가 피크였죠. 왜냐면 계속 배당이 좋았기 때문에. 근데 그나마 이때는 은행 이자가 좀 있었죠. 예. 요새는 은행 이자 메리트가 있는데 이제 석유라는 그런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곧 종식될 그런 사업이죠. 예. 전기차 시대라 이제. 예. 이제 뭐 그런 건데 롯데정보통신도 뭐 배당도 있고 뭐 다 좋아요. 근데 인기가 없다는 거. 예. 그리고 이번에는 배당이 700원이었네요. 배당도 괜찮네요. 그죠? 예. 700원대면 괜찮죠. 예. 이때면은 보세요. 38,000원 밑에서 700원이다. 나쁘진 않죠. 예. 근데 거기까지라는 거. 예, 거기까지라는 거. 예. 자, 정매수를 하시겠다면 하실 분들은 지금 삼각수렴이거든요. 마침. 예, 삼각수렴인데, 예, 이렇게, 예, 이제 또 한번 움직일 때는 됐죠. 예, 39,000원 아래서만, 예, 아래서만 38,000원 여기 한번 딱 사보시고, 근데 얘는 일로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손을 많이 안 타는 종목은 회사 좋은데 왜 내려가지고 내려가요. 예.
꼭 그래요. 근데 올라올 때는 명분이 너무나 좋죠. 아니 이 매출에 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가격이. 이러면서 올린 명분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 들어가면 재미없는 구간에 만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전 고가 요런데 한 43,000원 요런데 올라왔다가 돌파 실패하면 바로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세 종목 롯데정보통신, 유니온, 두산인프라코어 구독자 리퀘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있으니까 오셔서 더 자세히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져볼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최강주였습니다.